이 제품의 명칭은 처마고정 파이프용입니다. 비가림의 평지붕 구조, 주차장의 평지붕 구조를 형성하실 때 지붕에 각도를 주어 자유롭게 고정하실 수가 있습니다. 기존 시공되어 있는 파이프에 필요한 위치에 파이프를 추가할 수 있는 조인트입니다. 수평의 파이프의 하중 보강을 위하여 중간중간 파이프를 연결할 때 가장 쉽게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. 수평의 파이프에서 필요한 위치에 따라 기둥의 파이프를 고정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필요에 따라 수직의 기둥에서 수평의 기둥을 각도를 주어 연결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이 제품의 두께는 50, 75, 100은 3T, 30, 40은 2T입니다. 조인트와 파이프의 접합은 6mm 육각 스크류 볼트 접합입니다. 접합을 위하여 6mm의 홀이 나 있습니다. 제품의 재질은 HGI 스틸 아연판입니다.